안녕하세요. 60대 초반이고 퇴직한 지 몇 년 된 가장입니다. 제 나이대의 대한민국 남자라면 대부분 저랑 같을 것 같습니다. 젊었을 때는 돈 버느라고 세월 가는지 모르고 앞만 보면 살다 보면 어느새 머리는 희끗해지고 주름만 깊어지는 아저씨가 되어버리지요. 아내와 아이들을 위해 일만 하다 보니 생활은 그렇게 부족하지 않지만 아이들과의 관계도 친밀하지 못하고 아내와의 사이도 그렇게 좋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저와 아내의 사이가 그렇게 나쁜 것은 아니지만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닙니다. 아이들은 다 컸다고 다들 밥벌이 찾아서 나가 살고 이제 아내와 둘이 잘 지내보고 싶은데 아내는 집에서 하루 종일 저랑 같이 있기 싫다는 티를 냅니다. 퇴직 후 첫 몇 달간은 그러지 않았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등산이라도 갔다 와라, 친구들이라도 만나고 와라, 저와 집에 둘이 있는 시간이 많아진 게 싫었나 봅니다. 그동안 돈만 버느라 마땅한 취미도 없고 저는 그래도 공무원 연금으로 생활이 가능하지만 친구들 대부분은 아직도 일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서 낮에 만날 친구도 별로 없습니다. 아내의 등산에 못 이겨 산에도 가보고 공원에도 가보고 하지만 혼자서 뭘 하려고 하니 금방 재미가 없어지더라고요. 아내에게 같이 등산이라도 다니자고 했지만 아내는 집에서도 같이 있는데 나가서라도 따로 있고 싶다며 제가 등산을 가지 않고 집에 있는 날에는 아내는 어떻게 해서든 약속을 만들어서 집을 나갔습니다. 아내는 제가 퇴직하기 10여 년 전부터 전업주부를 하면서 시간이 남을 때는 취미 활동도 하고 모임도 가져서 주위에 아는 사람이 많아 나가서 할 게 많은가 보더군요. 아내가 밖에 나가 지인과 만날 때 집에 혼자 있으면 제 자신이 불쌍하고 처량해졌습니다. 그렇게 1년 정도 지났을 때였습니다. 하루는 아내가 모임에서 사람들이 온다며 저보고 나갔다 오라고 하더군요. 마땅히 갈 곳이 없어 그냥 방 안에서 혼자 있겠다고 했지만 여자들끼리 모임인데 제가 있으면 부담스럽다며 돈 10,000원 쥐어주며 저를 내쫓았습니다. 저는 정말 너무나 비참했고 집 근처 카페에 가서 커피 한 잔 하면서 들고 나간 책을 보며 시간을 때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내가 저녁 7시 이후에 들어오라고 해서 밥도 못 먹고 있다가 너무나 배가 고파서 7시가 갓 넘어서 집에 들어갔습니다. 손님들이 다 간 줄 알았는데 아직 안 간 손님이 있었고 아내는 왜 연락도 없이 들어왔느냐며 저를 흘거보았습니다. 아직 안 간 손님은 긴 생머리에 단아하게 생긴 40대 정도의 여성이었고 옷가짐이나 하는 행동이 되게 여성스러워 보였습니다. 가벼운 인사를 하고 저는 배가 너무 고파서 주방에 가서 라면을 끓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손님 있는데 라면을 끓이냐면서 저를 나무랐고 저도 그때 서러움이 폭발해서 밥을 차려주지 못할 망정 이 시간까지 밥도 못 먹고 밖에 있다 들어온 남편에게 그게 할 얘기냐고 화를 냈습니다.
우리가 싸우는 소리를 듣자 그녀는 당황해하며 황급히 자리에서 일어났고 아내의 잔소리를 들으며 저는 라면을 먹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그냥 아내를 꼴도 보기 싫어서 알아서 밥을 차려 먹고 그냥 집 밖을 하염없이 돌아다녔습니다. 할 것도 없고 갈 곳도 없었지만 아내랑 계속 있으니 아내도 저도 너무나 스트레스를 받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몇 주가 흘렀을 때였습니다. 그날도 혼자 걷다가 공원 벤치에 앉아서 멍하니 하늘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가정을 위해서 열심히 살았는데 퇴직을 하고 나니 찬밥 신세가 된 제 모습이 처량했습니다. 하늘은 맑디 맑고 눈부신데 제 삶은 우중충하고 끝을 향해 점점 시들어가는 느낌에 너무나도 슬펐습니다. 계속 그렇게 앉아있다가는 더 우울해질 것 같아서 벤치에서 일어나려 하는데 저 멀리서 단아한 여성이 걸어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그녀가 걸어오는 몸짓 숨결 하나하나가 마치 슬로우 비디오처럼 느껴졌습니다. 왠지 낯설지 않은 그 모습에 넋이 나가 있는데 그녀도 이내 저를 알아본 듯 인사를 했습니다. 그녀는 몇 주 전 집에 남아있던 아내의 손님이었습니다. 서로 짧은 인사를 나누었고 몇 마디 나눈 후에 아쉽지만 그녀를 떠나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녀와 공원에서 마주친 후로 제 심장이 쿵쾅쿵쾅거리고 설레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마치 제가 젊은 시절로 돌아간 것 같았습니다. 그녀의 단아한 모습과 지나치며 맡았던 그녀의 향기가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매번 그 공원에 그 벤치를 찾아갔습니다. 남는 게 시간이고 아내와 집에 있어봤자 트러블만 생기는 걸 알기에 혹시나 한 번이라도 그녀와 마주치길 기대하면서 그 공원으로 출퇴근을 했습니다. 책과 따뜻한 차를 가지고 가서 몇 시간씩 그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 달이 지나도록 그녀와 다시 마주치는 기회는 없었습니다. 아쉽기는 하지만 딱히 할 것도 없고 공원에 가서 좋은 공기 마시며 따뜻한 햇살 아래에서 책을 읽는 것도 나쁘지 않아서 그 뒤로도 쭉 그 공원을 찾았습니다. 그러다 몇 주 뒤 벤치에 앉아서 책을 읽고 있는데 그녀가 제게 다가와 말을 걸었습니다. 그렇게 기다리던 그녀를 몇 달 만에 다시 보니 너무나도 흥분이 됐지만 티를 안 내려고 애써 태연한 척했습니다. 그녀는 가볍게 인사를 나눈 뒤 그날은 시간이 좀 있는지 제 옆자리에 앉았고 제가 읽던 책에 대해서 물어보았습니다. 그녀도 소설책 읽는 걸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그동안 돈을 버느라 다른 취미 활동은 할 수 없었지만 출퇴근하는 지하철에서 소설책을 많이 보던 저였기에 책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은 많았습니다. 저는 미국 고전 소설을 잘 보는 편인데 그녀는 일본 소설을 좋아하더군요.
서로의 관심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몇 시간을 이야기했던 것 같았습니다. 어느새 하늘은 알록달록하게 노을이 지고 이제 가야 할 시간이라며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저는 아쉬움을 뒤로 한 채 그녀를 보내줬습니다. 그 다음 날도 그 다다음 날도 벤치에 앉아서 책을 봤지만 그녀를 볼 수 없었습니다. 집 앞에 중고 서점이 있는데 방문을 했습니다. 그녀가 얘기했던 일본 여작가가 생각이 났고 다행히 그 작가의 소설이 있어서 하나 구입했습니다. 그 책을 읽으니 그녀의 생각이 더 많이 났고 그렇게 그 작가의 소설을 세 번째 읽던 때였습니다. 그날은 왠지 아침부터 기분이 좋았는데 그날 다시 그녀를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보던 책을 확인하더니 소녀처럼 웃기 시작했고 자신의 가방에서 제가 전에 읽던 소설책을 꺼내 보이더군요. 그녀는 서로 좋아하는 작가의 소설을 읽고 이야기를 나누는 독서 모임을 하면 어떻게 했냐고 하더군요. 지난번 우리 집에 왔을 때 사실 아내와 다른 여자분들과 미술 모임이었는데 자기는 여러 사람을 만나는 게 익숙하지 않아서 모임을 나가지 않고 있는데 저랑은 왠지 편하게 모임을 할 수 있을 거라면서 그 뒤로 매주 일주일에 2번씩 만나서 독서 모임을 이어나갔습니다. 저는 남는 게 시간이라 하루 이틀이면 소설책 한 권을 다 볼 정도였고 그녀도 책 읽는 걸 좋아해서 이틀에서 3일에 한 권씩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매주 그녀와 만나다 보니 우리는 급격하게 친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그동안 읽은 소설책 양이 어마어마하기도 했고 아무래도 나이가 많다 보니 그녀보다는 조금 더 깊은 얘기를 하곤 했을 때마다 그녀의 눈빛은 초롱초롱 빛이 났습니다. 그러다 책을 10권 떼었을 때 그녀가 처음으로 뒤풀이를 하자고 해서 파전집으로 갔습니다. 문학 얘기는 막걸리에 파전과 함께하는 거라며 자기가 대학교 독서 동아리 때는 항상 그랬다고 했습니다. 막걸리를 한잔 한잔 할 때마다 그녀는 평소와는 다르게 말이 많아졌습니다. 예전 대학교 때 동아리를 하면서 너무나도 즐거웠던 추억이 요즘 저와 독서 모임을 하면서 다시 느끼고 있다며 좋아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지적인 남자가 좋아서 대학교 때도 책을 많이 보는 동아리 선배를 짝사랑한 적이 있었다며 제가 자신과는 다른 견해의 이야기를 할 때는 너무나 똑똑해 보인다고 하더군요. 저 좋으라고 하는 소리였겠지만 은근히 기분 좋고 설레기도 했습니다. 조금 더 취하자 자신의 가정 이야기도 했습니다. 자신은 이혼녀이고 이혼한 지는 5년 정도 됐다고 합니다. 전 남편은 집이 많이 부유했었고 남편과 시댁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지만 아이를 낳지 못하는 걸로 갈등이 있었다고 합니다.
기어코 전 남편은 다른 여자와 바람이 나서 아이를 데리고 왔고 이혼의 대가로 그녀가 지낼 만한 집에 전세금과 생활비 정도의 의자료를 받고 이혼을 했다고 했습니다. 전 남편은 돈 버는 거에만 관심이 많아서 소설책을 읽는 거는 시간 낭비라며 자신을 무시하고는 했는데 요즘은 저랑 이렇게 소설을 읽으니 좋다더군요. 그래도 전 남편과 이혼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기분이 좋아지지 않았는지 그녀는 막걸리를 원샷하기 시작했고 그러더니 갑자기 테이블에 머리를 박고 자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10여 분간 그녀를 흔들어 깨웠지만 그녀는 이미 만취 상태였고 어쩔 수 없이 그녀의 지갑에서 신분증을 발견하고 그녀의 집으로 그녀를 데려다 주었습니다. 집 근처에 오니 다행히 정신이 조금은 드는지 비밀번호를 알려주었고 그녀의 집 문을 열고 들어가 침대에 그녀를 눕혔습니다. 40대의 젊은 이혼녀가 사는 집에 들어오니 흥분이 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여자 혼자 살아서 그런지 집도 깔끔하고 좋은 냄새가 났습니다. 저도 취기가 조금 돌고 있고 그녀도 취해서 얼굴이 붉어져 있어서 더 예뻐 보였기 때문에 고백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그렇게 되면 요즘 삶의 활력소인 그녀와의 독서 모임이 끝날 것 같아서 두려웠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이불을 덮어주고 집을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음 독서 모임에 나온 그녀는 그날은 정말 미안하다며 작은 선물도 사왔습니다. 그렇게 독서 모임이 이어나가고 책을 20권 본 날 이번엔 제가 뒤풀이를 하자고 했고 이번에는 조금만 마시기로 했습니다. 우리는 막걸리를 마시며 최근 읽었던 책에 대해 진지한 얘기도 하고 이런저런 얘기도 했고 적당히 취했을 때 그녀의 집 앞까지 같이 걸어갔습니다. 그녀를 들여보내고 돌아서려는데 그녀가 저를 잡았고 집에 좋은 와인을 한 잔 더 하자는 그녀의 말에 저는 설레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오랜만에 분위기를 내자며 LP판을 틀었고 우리는 재즈를 들으며 와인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저를 집으로 초대해 분위기를 잡으며 술까지 마시자는 그녀를 보면 왠지 저를 꼬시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나이 차이도 많이 나고 가정까지 있는 저 같은 남자를 저렇게 단아하고 우아하게 생긴 예쁜 어린 여성이 그런 생각을 한다고 생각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술이 한 잔 한 잔 들어가더니 그녀는 저에게 대놓고 얘기를 하더군요. 이렇게 예쁘고 젊은 여성이 혼자 사는 집까지 데려와서 대놓고 꼬시고 있는데 왜 반응이 없냐면서 배시시 웃으며 얘기를 했습니다. 저처럼 나이 많은 사람이랑 괜찮은 건가라고 묻자 그녀는 어차피 자기도 늙고 나중에 썩어 문드러질 몸 한 살이라도 어린 나이일 때 사랑을 나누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나이는 많지만 아는 것도 많고 연륜도 많은 게 오히려 더 매력이 있다며 한 번만 더 망설이면 자기처럼 어리고 예쁜 여자를 만날 기회가 이제는 없을 거라며 저를 놀리는 농담을 했습니다. 저도 이제는 더 이상 망설이고 체면 차릴 필요가 없다 생각해서 그녀의 제안을 수락했습니다. 그녀는 단아한 외모와는 다르게 엄청 적극적이었습니다.
솔직히 나이가 들어서 심장이 두근거릴 거라고는 생각조차 못했는데 그날 이후로 정말 엄청나게 심장이 두근거리더라고요. 사실 젊은 사람들에 비해서 체력이 많이 부족해진 탓에 그녀가 실망할까봐 걱정도 했지만 그녀는 오히려 저를 위로해줬습니다. 그런 그녀를 바라보고 있으면 너무나도 사랑스럽습니다. 젊은 그녀와 연애를 하다 보니 매일매일이 즐겁고 활기찹니다. 퇴직 후 사회에서 소외되었다는 우울함과 퇴직 후 아내의 잔소리와 무시로 인해서 위축됐던 제 삶과 몸이 그녀와 사랑을 나누면서 제 삶도 행복도 너무나 커지고 있습니다. 제 또래에 위축된 많은 대한민국의 퇴직남들이 저처럼 좋은 기회에 다시 사랑을 하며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는 제2의 인생이 꼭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